안녕하세요, 셀레나입니다.
크리스입니다.
앤디입니다.
미국으로 이민을 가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더 나은 경제적 기회와 자녀에게 전 세계의 공통 언어인 영어를 자연스럽게 배우면서 글로벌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거죠. 또한 한국에서의 높은 세금 때문에 미국으로 이민을 결정하기도 하는데요. 또 그렇지만 미국에서의 삶은 전혀 쉬운 게 아니죠. 영어가 익숙하지도 않아서 억울한 일을 당해도 참고 넘어가야 하는 성향들이 많고, 또 초기 정착 비용이 너무 높아서 경제적 부담이 크기도 합니다. 의료 시스템은 얼마나 답답한지 타지에서 생활을 할 때 가장 서러운 게 아픈 건데요. 이렇게 오랫동안 고생하면서 지내다 보면 향수병에 도지면서 또 한국을 너무 그리워하게 되고 결국 역이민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한국 이민통계 발표를 보면요, 한 해 만 천 명의 한국인이 한국을 떠나고 또 약 사천이백 명의 미주 한인이 고물가와 생활고로 인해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죠. 이민을 떠난 열 명 중에 네 명 정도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는 셈인데요. 그런데 저희 셀레나 이민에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을 보면 역이민으로 왔다가 다시 미국으로 이민 가길 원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어렵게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어렵게 한국에 돌아왔는데 또다시 왜 미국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걸까요?
제가 볼 때는 그 역이민 오시는 분들이 오십 대 정도 그 위에 분들이 다시 돌아오시는 거 아닌가요? 첫 번째는 이민의 목적이 자녀 교육이었으니까 자녀가 잘 자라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갖고 결혼까지 하고 나면은 뭐 이제 내 할 건 다 끝났고 다시 오는 부분들이 많을 거란 생각은 드네요.
음, 맞아요.
일단 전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역이민은 저는 없다에 의견을 두고 싶은데요. 그게 왜 그러냐면 저희 손님들이 애초에 미국 영주권을 받고 이민이라는 계획을 세울 때 나 한국 떠나야지, 한국 오지 말고 미국에서만
음. 맞아, 맞아.
음,
살아야지 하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이 글로벌 시대에 미국과 한국 양쪽에 거주지를 두고서는 편하게 생활하시는 분들이 저희 손님들 대부분인데, 보통 과거에는 해외 이주 신고 같은 제도를 통해서 한국에서 주민등록을 말소한 다음에 이민을 가셨단 말이에요.
예전에요.
그렇죠.
음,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영주권 받고서는 미국 가서 사시다가 이렇게 한국 와 있으면 제가 볼 때 역이민 했다고 따지는 거는 국세청에서 세금 물릴 때는 당신 이민 가잖아요.
음,
출국세 내세요. <laughs> 나중에 갔다 한국 오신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닌가 싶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저는 역이민이라는 개념이나 이민에 대한 개념이 과거와 틀리게 많이 바뀌었다.
음. 가셨던 분들이 이제 거기서 어느 정도 시간 지나고 주류 사회에서도 잘 자리는 잡았지만 어느 순간 고국에 대한 향수병도 있고 이제 수구초심이라고 나이 드시고 나면 제가 태어난 곳을 가고 싶어 하잖아요.
네.
아마 어느 정도 정리하고 오신 분이 꽤 되는 것 같아요. 그, 예.
꽤 있을 수 있죠.
미국에 살아도 참 좋은 점이 많으나 이제 그래도 한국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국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또 은퇴지를 한국으로 정하는 분들도 요즘 꽤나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한국에 오셔서 또 적응하다 보면 또 미국을 또 그리워하세요.
사람마다 이제 가치를 두는 게 예를 들어서 좋은 자연 환경에 가치 둘 수 있고, 아니면은 큰 국가에서 여유로움에 가치를 느낄 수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연세가 있고 하니까 서울처럼 빨리빨리 서비스 받으면서 병원 가깝고 이 안에 작은 공간 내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음. 음.
근데 저희 손님들은 본인이 선택에 따라서 그걸 양쪽 다 누리시는 거죠. 네.
어, 맞아요.
근데 결국에는 미국이 더 좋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크리스님?
진짜 모르겠는데.
왜 저는 물어봤거든요.
네.
이제 겪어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경쟁이 너무 치열한 거죠. 삼성동에 살아요 그러면 삼성동 어디요? 전철 타고 왔어요 그러면 어, 왜 이 추운데 전철을 타고 왔지?
음.
차 안 타냐고 이런 얘기도 듣는다고 해요. 또 역시나 세금. 한국이 세금이 적지 않잖아요. 세금 비교해보니까는 절세를 위해서 맞다는 생각이 들기도 한답니다.
이민의 목적할 때 사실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결국 교육과 절세거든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애초에 영주권을 신청하고 이민을 하실 때 플랜을 짜놓고 가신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갈 때는 우리 아이가 대학 가면은 돌아오겠다, 혹은 취업하면 돌아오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워두고 가셨다가 다시 우리 아이가 손주를 안겨주면은 다시 애기 보러 또 가겠다.
그렇죠?
또 최종적으로는 증여나 상속 절세를 원한다 하면 또 그때 또 가시고, 이십 대 이민, 삼십 대 이민, 사십 대 이민 쭉 가면서 칠십, 팔십 대 이민까지 연결되는 거죠.
왔다 갔다. 아,
그 진짜 그렇대요. 제 이제 외삼촌도 마찬가지지만 자녀들이 거기서 출생하고 하다 보니까 시민권 갖고 있고 자녀 나니까 외삼촌이 또 받았고 일 년씩 가서 또 애들
네.
케어해주고.
봐주고 <laughs>
네.
응.
세대를 건너뛰는 게 손주 개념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냥 있는 그대로 이쁘고 좋아서 애들보다 손주 보러 간다.
네. 네.
요즘엔 강아지 보러 또 가고.
네, 맞아요.
<laughs> 오늘은 한국에서 거주를 하다가 미국으로 가고 또 한국에 다시 오셨다가 다시 또 미국이 그리워서 가는 역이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보다 참신하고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